정도인데.
여자들은 상상할걸?
아, 그럴 수 있죠. 네, 미스 드로나 퇴근했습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이렇게 두 개 두 개 한번 빠르게 먹어볼게요. 딸 때 이미 바사삭 해가지고 이건 알프레드 지로인가 아무튼 자연스럽더라고.
아, 이질감이 없네, 근데. 몰랐네.
요거는 21년 살루트. 향 진짜. Blended를 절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게 이 부드러운 곡물의 향은 blended가 짱이야 진짜.
향기롭다고 할 수 있어.
그치. 고급 위스키의 정석이랄까?
그런 튀는 향도 전혀 없고 오빠가 말대로 그런 쌀 같은 거 씹어서 나는 단내, 캐러멜 같은 냄새도 나.
그 단내. 그치. 딱 적절하게 너무 많지도 적지도 않게.
이제 먹어볼게요.
맛을 한번.
Blended는 약간 약하다는 그런 편견이 있었는데 그냥 맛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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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약간 뒷맛도 없고 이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괜히 아저씨들이 좋아하는 게 아니네.
그럴 줄 알았지. 맞아 맞아. 그니까 진짜 이게 이유가 있어. 진짜 맛있어.
오! 아니 이게 딱 입술에 닿을 때 전혀 그런 아픈 거라고 해야 되나?
전혀 없지.
그런 거 전혀 없고 좋은 차들은 과속방지턱 넘을 때 덜컹 안 넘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가잖아.
<laughs>
딱 그런 술이야.
그러니까 아저씨들이 느끼기에 위스키는 너무 쏘거나 자기 캐릭터가 강하면 안 되고 요런 식으로 동글동글하게,
이게 진짜 혓바닥 중간부터 여기 목구멍, 목젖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모든 게 다 너무 어느 한 군데서도 튀는 게 없어.
우아하게 모든 게 다 우아하지. 피니시도 굉장히 우아하게 코에 살짝 남아서 21년만 돼도.
그리고 아직도 남아있어요.
그쵸.
이게 전혀 blended 위스키 같지 않은데?
그러니까 blended를 사람들이 약간 너무 싱겁다, 밍밍하다라는 어떤 편견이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발렌타인도 쏘는 맛 강하고요.
곡식의 향기? 고소한 내가 여기 목에서 촥 퍼지는 게 더 올라온다.
딱, 맞아, 맞아.
두 번째 먹으니까 더 맛있어. 딱 먹고 입술에서 그 떼는 순간 여기서 단맛이 느껴져.
21년이 blended 싱글 몰트 통틀어서 처음 나온 거야. 이거 이전에는 17년 정도가 제일 고숙성이었어.
아,
여왕님 즉위하는 거 맞춰서 딱.
좋겠다, 여왕님.
<laughs> 그치, 여왕님 여왕으로만 70년을 사셨는데 뭐.
나도 여왕으로 한번 살아보고 싶다. 그니까. 얼마나 좋아. 이런 거 술도 만들어다 이렇게 막 붙이고.
좋기야 좋. <laughs>
찐득한 단맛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
약간 무거운 듯한 단향? 그런 게 나네.
맞아, 맞아. 그치. 술 자체는 그렇게 막 바디감이 있어서 묵직하진 않아. 좀 가벼워.
근데 향이
아주 고급진 향이 나죠.
두 입, 세 입을 먹을 때마다 다 자꾸 다르게 느껴져.
그래서 술은 원샷으로 털어넣으면 특히 위스키는 안 된다는 거야. 천천히 음미하면서 이렇게 금방 바로 맛이 바뀌진 않지만 실제로 이 술이 바뀌진 않지. 근데 내 입맛이 얘한테 적응을 하잖아.
아,
그 와인 드시는 분들 후루룩 막 이렇게 먹잖아. 그러면 먹을 때마다 이렇게 헤치고 들어가는 그 차이를 알 수 있어. 그지?
그런 건가 봐. 그러면 얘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내가 한 입, 두 입, 세 입 먹을 때마다 하나씩 알게 된다는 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재미가 있죠.
또 처음 배웠네.
아, 네.
하, 많이 컸다 방금. 네 번째.
되게 잘 먹네. 근데 이게 잘 넘어가. 확실히 고급 blended는 잘 넘어가는 게 진짜 어른들이 항상 하는 말이, 아, 꿀떡꿀떡 잘 먹는데 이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요거는 이제 Union of Crown이라 그래갖고 1603년 제임스 6세가 왕국을 통합하면서 왕관을 썼다 그래갖고 기념해서 나온 겁니다.
그럼 이 모양이 왕관 모양이야, 혹시?
아, 왕관 모양이에요.
<gasps> 우와.
38년에 이제 금색 왕관, 요건 은색 왕관. 약간 그런.
너무 멋있다. 왕관 모양같이 생겼어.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것 중에 지금 현재로선 가장 고숙성 32년.
이거? 아.
스트라스아일라 증류소 원액뿐만 아니라 뭐 롱몬, 글렌키스 뭐 이런 아이들도 섞였는데 어쨌든 32년 정도 숙성이면 물론 이 위에 38년도 있지만 코어 레인지에서는 두 번째, 그 위에는 막 40년, 50년 막 여왕님 즉위 기념 막 다이아몬드 받고 막 그런 거고.
나도 왕관 열어볼래.
네.
오, 엄청 무겁다.
요 병은 만드는데 한 열흘 정도 걸려요.
이 보석이 진짜 보석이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laughs> 상상도 못한 존재인데.
여자들은 상상할걸?
아, 그럴 수 있죠. 네.
이렇게.
자기가 잘 먹을게.
댓글을 보면 내가 너무 잘 즐기는 게 부럽다. 자기 와이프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얘기를 한두 개씩은 있더라고요.
그쵸.
근데 나는 이런 사소한 거부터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해. 여자가 관심을 가질 만한 부분이잖아.
포인트가 다르다는 거지.
이게 보석이고 이게 왕관 모양이래.
그치, 그치, 그치.
그러면은 이런 걸 왜 넣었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입을 터실 수 있는 거죠.
그쵸, 그쵸.
이게 말이야.
그쵸. 이게 잉글랜드를 통일했을 때 그 기념에서 하나의 왕관으로 이렇게 합했다.
이러면서.
딱 그런 정도만.
그니까 그러면은 단순히 아, 술만 먹는 게 아니라 여기도 다 역사가 있고 뭔가 있구나 라면서 약간 흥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허.
근데 또 너무 역사 얘기를 또 너무 깊이 들어가면은 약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단 말이에요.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저도 가끔 그러거든요. 그냥 적당히 치고 빠질 수 있는 주제가 될 수 있잖아.
그렇지. 그러기에는 이게 진짜 좋아요. 21년이. 앞에 설명했지만 요게 빨간색인 이유가 같은 게 초록색, 파란색 세 개가 있단 말이야.
응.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
아,
요거 여왕님 그 왕관에 장식된 보석 색깔. 요런 거 이제 한마디씩 해주면 딱.
그니까 여왕님? 이러면서 그러면 한 잔 이렇게 먹어보게 되고, 그치?
그렇지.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서서히 스며들게 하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이거 향이 더 세네. 향이 훨씬 풍부한데?
이거는 확실히 약간 단내가 많이 나는 것 같고,
얘도 단내는 나는데 좀 다른 결이야.
다른 단내야.
더 설탕 졸인 그런 꽃향기도 풍부하고 11년 차이니까.
맞아. 그니까. 와. 아.
사실 큰 차이기는 해.
아.
가격도.
오, 펀치라고 해야 되나? 쌉싸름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
그지?
떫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있지.
오, 거친 느낌의 그런 게 있어요.
그지? 뭔가 이렇게 싹 긁고 가는데?
오.
이건 약간 스파이스가 좀 더 있네, 얘보다. 얘는 진짜 작정하고 부드러운 맛이면 얘는 좀 더 캐릭터도 있고 뭔가 무게감도 있고 확실히 술이 무거워.
음. 음.
향이 끝내준다. <laughs> 진짜 미안한 얘기지만 갑자기 소주 냄새 같아. <laughs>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왜? 난 좋은데?
와, 아니 얘랑 비교하니까 차이가 많이 나네, 향이. 38년이 이제 이 코어 라인업에서 제일 높은 건데 잉글랜드 왕들이 왕관을 쓴 것 중에 제일 먼저 만든 게 스코틀랜드 왕의 왕관이래. 그때는 막 이런 뭐 의자가 있고 제단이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어디 돌 위에 앉아갖고 왕관을 썼대. 그 돌을 가지고 있어. 유나이티드 킹덤의 모든 왕들은 지금도 대관식 때 의자 밑에 그 돌이 들어있어.
아,
운명의 돌, Stone of Destiny. 스코틀랜드가 억울한 게 자기네가 1등이잖아.
응.
근데 잉글랜드에 뺏겼다가 700년 만에 되찾았어. 지금 에든버러 성에 딱 있습니다.
그 돌을? 아,
그래서 이제 다음 왕이 즉위할 때마다 이제 밑에 의자에 딱 빌려줬다가 다시 회수. 아, 이 뒷맛이 끝내지. 사실 중간에 머금었을 때는 말대로 약간 좀 치고 나가는 그 정도인데 먹고 나서랑 먹기 전이 난 너무 좋은데?
아직은 제가 조금 더 배워야 될 것 같아요.
그 차이를 잘 모르겠지.
어.
그러니까 나도 지금 속으로 이 정도면 21년만으로도 충분히 로얄살루트의 매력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 근데 이제 우리 같은 이제 쟁이들은 일단 향에서 난 뿅 갔고 완전 거의 향에서 뿅 갔고.
아, 그치. 나는 내 한계는 여기까지는 좋다는 거를 확실히 알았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아직 이제 내공이 조금 덜 하니까 얘는 이제 맛있긴 해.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아직 포인트를 잘 못 잡겠다는 느낌?
가격이 4배야. 그럼 이거 먹겠어? 안 먹지.
두 개 다 있는데 너 뭐 먹을래? 라고 하면은 지금 내 입맛엔 이걸 먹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좀 더 이제 갈고 닦아서 얘를 먹어야 이거를 알고 먹을 것 같고 그냥 막 소비하는 느낌이 아닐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맞아. 그치 그치. 늘 얘기하잖아요. 고수성 먹으면 항상 실망하는 <laughs> 순간이 있어요. 피딕 30년 먹었을 때도 그랬고 뭐 30년 먹었을 때도 항상 그 돈씨 나오는 거죠 바로. <laughs> 이런 차이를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한 꺼풀 한 꺼풀 벗겨나가는 그 재미를 이제 찾아가는 거지.
음.
쉬운 건 아니지. 뭐 나라고 뭐 다 아는 것도 아니고.
플레임 같은 것도 나는 것 같아.
그지? 이거 약간 그쪽이야. 과일의 향, 청포도 향 이런 것도 있고 그 사이에 더 뭔가 졸인 과일 그런 건포도 향이 확 얘는 건포도 계열이고 얘는 허브 계열이고
그러니까 단내가 시간이 이것 때문에 더 그렇게 느끼는 건가?
상대적으로 더 그지?
그 단내가 엄청 강해지고 있어.
진짜 그 졸인 과일 그런 21년이 결코 나쁘지 않아.
음.
갑자기 심심해졌어. 얘 먹고 얘 먹으니까.
그래? 나 이거 잠깐.
너무
그건 알겠어요. 이걸 먹다가 이걸 먹으니까 <laughs> 확 느껴지네.
<laughs> 차이가 확실히 느껴져.
이걸 먹으면서 내가 몰랐잖아. 하지만 다시 돌아왔을 때, 아, 요거 먹겠습니다.
다시 내려오니까 <laughs> 이게 사람 입맛이 정말 무서운 거예요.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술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살루트.
살루트.